요즘 스마트 기기 하나쯤은 다들 쓰고 계시잖아요. 근데 이 스마트폰만으로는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. 더 큰 화면으로 일상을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즐기고 싶다면 태블릿으로 넘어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최근에 갤럭시 탭 S10 시리즈가 출시됐는데 새 기기니까 다 좋다고는 하는데 나한테 맞는 기능이 뭔지, 실생활에서 어떨 때 도움이 되는지 궁금할 때 많죠. 그래서 오늘은 이 갤럭시 탭 S10 시리즈를 구매하게 된다면 꼭 써봐야 될 5가지 기능, 그리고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느낀 특징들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이게 단순한 리뷰가 아니라 제가 실제로 써보고 느낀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하는 거니까요. 몇몇 기능들은 그냥 지나치기 쉬운데 알고 나면 왜 이제 알았지? 이런 것들도 있거든요. 갤럭시 탭 S10 시리즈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둬야 될 기능이 있습니다. 바로 삼성 노트의 노트 어시스트인데요. 별도의 앱을 설치하지 않아도 이제는 기본 앱으로도 충분합니다. 그 중에서 노트 어시스트는 단순한 필기도구가 아니라 녹음한 내용을 기준으로 텍스트로 변환을 해주고, 그리고 요약 정리까지 해주는 굉장히 똑똑한 비서 같아요. 예를 들어서 회의 중에 뭐 필기를 안 하게 된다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온다면은 다 담기가 어려울 때가 좀 있죠. 그런데 녹음해둔 내용을 나중에 들으면서 정리하면은 그건 또 시간이 걸리잖아요. 이럴 때에는 노트 어시스트는 녹음된 내용을 자동으로 텍스트로 바꿔주고 원하는 부분을 클릭하면은 바로 해당 시점에 녹음 시점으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. 그 당시에 내가 어떤 부분을 필기하고 있었는지 이런 부분도 다 표시가 됩니다. 실제로 저도 운영하는 채널이 많다 보니까 이제서야 좀 PD님들을 모시기 시작했는데 그때그때 회의를 하다 보면은 이게 노트북으로 타이핑을 치는 것보다 아이디어 스케치를 필기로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게 더 좋기도 해요. 뭐 채널에 대한 방향성이나 뭐 컨텐츠 기획 회의를 할 때 이때 모니터에 연결을 해두고 노트로 펼쳐서 아이디어 회의도 하고, 이것만으로도 편하긴 하지만 노트 어시스트를 켜서 조금 헷갈렸던 부분을 녹음본을 들으면서 다시 공유하기도 하고, 알아보기 힘든 필기체로 두는 게 아니라 필기 인식으로 전환을 하고 거기서 간단한 요약까지도 해줍니다. 업무 회의용으로 사용할 때 아니면 수업 필기용으로 사용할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죠. 특히 저처럼 좀 소규모일 때, 이럴 때에는 정규화된 문서로 작업하는 것보다 그냥 적은 인원끼리 실질적인 커뮤니케이션을 빠르게 도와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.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시간을 정말 많이 아껴줍니다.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나온 것들을 알아서 텍스트화 시켜주니까 거기에서 중요한 것들만 따로 공유하기가 좋더라고요. 그리고 노트 어시스트의 또 다른 장점은 PDF overlay 번역 기능이에요. 만약에 이렇게 해외 자료를 참고하거나 외국어로 된 문서를 읽어야 될 때, 이럴 때 문서를 복사해서 번역 프로그램에 넣는 과정이 좀 번거로울 수 있잖아요. 그런데 갤럭시 탭 S10의 노트 어시스트는 외국어로 된 PDF가 있다면 이렇게 문서 레이아웃은 그대로 유지하고서 번역만 따로 해주거든요. 시간도 절약되고 번역된 문서까지 깔끔하게 저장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하죠. 저도 실제로 중국 업체랑 좀 소통을 해야 되는 업무가 있는데 계약서를 PDF로 받아서 번역도 하고 뭐 간단하게 그 위에 필기도 하고 이럴 때 좋더라고요. 그리고 갤럭시를 쓰면서 정말 만족스러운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통번역 기능인데요. 이건 갤럭시 스마트폰에서도 정말 잘 썼는데 이 탭으로 사용해보니까 더 편하더라고요. 실제로 중국에 가서 회의를 할 때에도 제가 갤럭시 폰으로 사용을 해봤었는데 생각보다 알아듣는데 어려움이 많이 없었어요.
뭐 정확하게는 잘 안 되는 순간도 있었지만 서로 조금만 주의하면서 소통을 하면은 어려움이 없었다 이겁니다. 물론 그때는 스마트폰으로 사용했던 기능이지만 그거랑 똑같은 기능이 갤럭시 탭에도 같이 가능하니까 뭐 회의나 아니면 간단한 미팅 같은 이런 상황에서는 진짜 편리하더라고요. 너무 빠르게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여러 사람이 동시에 이야기하면 잘 안 되는 순간도 있긴 한데, 외국인이랑 미팅을 하는데 못 알아들을 정도로 빠르게 이야기하는 사람 거의 별로 없어요. 적당히 천천히 또박또박 이야기하면은 주요 내용들은 다 파악할 수 있더라고요. 아, 참고로 요 통번역 기능 사용할 때 꿀팁은 설정에서 눌러서 말하기 이거를 켜놓고 사용하는 게 더 편해요. 안 그러면은 한번 말이 끊겼을 때 자동으로 상대편으로 넘어가고 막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눌러서 말하기를 켜놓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듣기 모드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연속적으로 듣기만 하는 모드예요. 외국어로 된 강연을 듣거나 아니면 반대로 상대방에게 내 언어를 번역만 해주는 일방적인 소통일 때 활용하기 좋아요. 여기에 AI도 같이 접목돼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수음만 똑바로 되면은 생각보다 연속적인 언어도 인식률이 상당하더라고요. 실제로 중국어라서 저는 아예 알아들을 수가 없지만 영어로 번역해 봤을 때 얼추 의미 정도는 전달이 충분히 된다, 이렇게 느껴졌습니다. 물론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약간 다르게 불분명하게 들렸을 때에는 다르게 인식하는 경우도 있긴 해요. 그리고 문장을 말하다 보면은 우리가 완벽하게 한 문장씩 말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끊김이 조금 불분명할 때도 있긴 한데 사실 문장 문장 조금씩 짧게 끊어서 말을 하면은 인식률이 상당합니다. 또 여기에서 꿀팁은 Smart Select라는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외국어를 잡았을 때에는 번역 기능 이걸 켤 수가 있거든요. 그랬을 때에는 대략적으로 이게 문장이 맞는지 정확하게 인식이 된 건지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이 화면에 있는 요소들에서 외국어가 인식이 되면은 전부 다 번역 기능이 자동으로 켜지기 때문에 이 번역 기능을 사용하면서 쓸 수도 있고, 아니면 특정 사진에 있는 텍스트 같은 거 이런 것도 인식을 해서 바로 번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. Smart Select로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은 해당 부분을 고정하거나 아니면 텍스트만 따로 추출을 해서 노트에 추가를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화면 분석을 해가지고 이 화면이 캡처되었을 때 적절한 기능들 이런 것들을 제안을 해주는데 AI가 탑재된 태블릿에 그런지 상당히 똑똑하더라고요. 글을 읽거나 아니면 영감을 주는 텍스트를 발견했을 때 좀 저장을 해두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Smart Select로 이렇게 이미지만 캡처해놔도 괜찮고, 아니면 텍스트를 인식해둬서 별도로 스크랩을 해두는 메모 앱이나 카톡에다가 복사해둘 때도 편해요. 갤럭시 탭이 멀티태스킹에 좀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양옆으로 창을 두고서 특정 부분만 캡처하고 바로 붙여넣기에도 굉장히 좋은 거죠. 또 이 고정 기능도 상당히 유용한데요. 이건 컴퓨터에서 항상 위 기능이랑 비슷한 거예요. 특정 부분을 이렇게 캡처를 해서 어떤 화면에서든 항상 보고 싶을 때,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일 같은 거 이런 걸 적어두고서 이거를 계속 보고 잊지 않아야 할 때, 이럴 때 띄워두면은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약간 블로그 같은 거 이런 거를 보다가 약간 복사가 안 되는 글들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좀 개인용으로 수집하고 싶다 이럴 때 사용하면 좋아요. 그리고 혹시 야외에서 태블릿을 사용하다가 아니면 카페 같은 데서 사용을 하다가 빛반사 때문에 화면이 잘 안 보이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요번에 진짜 만족스러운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. Anti-reflection이라고 해서 저반사 코팅으로 빛반사를 줄여준 건데요. 이게 아무래도 반사율이 높으면 어두운 화면일 때 거울처럼 내 모습이 보여가지고 이 앞에 있는 컨텐츠가 잘 안 보이고 그럴 때가 좀 있잖아요. 또 특히나 카페 같은 조명이 많은 곳에서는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죠. 그런데 이번에 반사율이 2% 미만으로 낮아졌다고 해요. 그래서 눈부심을 줄여주고 다양한 각도에서도 시청하는데 훨씬 더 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이 기능이 멀티미디어 시청 용도로 굉장히 좀 유용해요. 선명하고 또렷한 화면으로 뭐 영상이나 게임 같은 걸 즐길 때 몰입감을 좀 더해줍니다. 갤럭시 탭 S10 울트라 모델 기준으로 14.6형으로 나왔거든요. 거기에다가 16대 10 비율이라서 큰 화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몰입할 수 있을 겁니다. 거기에 최대 120Hz 주사율도 지원돼서 뭐 영상 시청이나 영화 감상 이런 다양한 용도에 최적화된 디스플레이죠. 그리고 또 요번 갤럭시 탭 S10의 경우에는 프로세서가 바뀌었어요. 디멘시티 9300 플러스 칩셋이 탑재됐는데 이전 모델 대비해서 CPU 성능이 18%, GPU 성능이 28%, NPU 성능이 14%. 이 말은 무거운 작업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실제로 벤치마크를 한번 돌려봤는데요. 긱벤치 싱글 코어 기준으로는 2100점대, 멀티 코어 기준으로는 7200점 가까운 점수를 보여줬습니다. 또 GPU 성능을 돌려봤을 때 GFX Vulkan 92프레임을 기록했고요. 3DMark Wild Life Extreme 테스트에서는 5090점을 기록했습니다. 또 스트레스 테스트를 걸었을 때는 안정성이 65%대로 나왔어요. 이어서 NPU 테스트까지 진행했을 때 1200점대가 나왔습니다. 디멘시티라고 해서 처음에는 어? 라고 했는데 또 요즘에 디멘시티가 생각보다 잘 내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성능적인 면에서는 걱정할 필요는 없더라고요. 거기다가 성능 테스트로 가장 많이 쓰이는 원신 게임을 한번 돌려봤는데요. 최고 그래픽으로 설정하고 테스트를 했을 때 약 30분 동안 맵을 계속 돌아다녀 보니까 이때 프레임 드랍도 없고 계속해서 60프레임을 유지를 해줬습니다. CPU는 80% 후반대 이 정도 사용을 했고요. 온도 같은 경우에도 40도를 넘기진 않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런 거는 더 커진 베이퍼 챔버 덕분에 장시간 작업해도 발열 걱정이 훨씬 덜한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갤럭시 탭 S10 시리즈의 5가지 주요 특징을 한번 살펴봤는데요. 각각의 기능들이 실제 생활에서 아니면 내가 어떤 특정 상황에 즐길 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설명을 드렸는데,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는 사람마다 그 가치가 진짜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. 약간 마치 컴퓨터 같은 거죠. 누군가는 게임을 위해서 스트레스를 푸는 용도로 쓰는 경우도 있을 거고, 누군가는 업무에 활용을 해서 생산성 머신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니라서 뭐 실용적인 업무나 아니면 공부용 이런 용도로서 태블릿을 바라보는 편이에요. 그런 측면에서 오늘 소개해드린 노트 어시스트나 아니면 Smart Select 아니면 번역 기능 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생산성을 얼마나 끌어올려줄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기능들이라고 생각을 해요. 정말 중요한 거는 이것들이 단순히 기능적으로만, 기능을 위해서 소개를 하기 위해서만 나온 기능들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정말 유용하다는 점이에요. 뭐 회의를 하거나 아니면 강의에서 빠르게 메모를 하고 정리를 할 때, 아니면 야외에서 선명한 화면으로 컨텐츠를 감상을 할 때, 아니면 창의적인 작업을 할 때 이런 다양한 환경에서 적절하게 쓰일 수 있는 기능들이 탑재됐어요. 특히나 anti-reflection 기능 덕분에 반사율이 좀 줄다 보니까 디스플레이 경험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. 성능도 좋아지고 디스플레이도 좋아진 이번 삼성 갤럭시 탭 S10 시리즈, 유일하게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좀 화면 크기가 작은 거, 이런 모델이 없다는 건데, 대화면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이번 모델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